안녕하세요. 너스초이티비입니다. 세계적인 물리학 전문지 물리학 세계 Physics World에서 과학사에서 가장 아름다웠던 실험으로 선정한 실험이 있습니다. 실험이 아름답다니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양자 물리학 분야에서 최고 권위를 자랑하는 이스라엘의 와이즈만 과학원이 천구백구십팔 년에 실시한 이중슬릿실험, double-slit experiment입니다. 양자는 퀀텀, 즉 물질량의 최소 단위입니다. 왓칭에 나온 이 실험은 왓칭, 신이 부리는 요술이라는 책 제목에도 담겨있듯이 책 전체를 관통하는 핵심 내용이기도 합니다. 원초적인 질문으로 시작합니다. 만물은 무엇으로 만들어져 있는가? 겉으로 보기에는 단단해 보이는 건물과 자동차와 나무와 부드러운 사람의 피부까지 모두 우주 만물은 쪼개고 쪼개고 또 쪼개서 더 이상 쪼갤 수 없는 상태가 되면 미립자가 나옵니다. 생각 역시 미립자입니다. 눈에 보이든 안 보이든 만물은 미립자입니다. 만물의 최소 구성물질은 미립자로부터 출발하는 것입니다. 미립자의 정체를 알기 위해 실험을 실시합니다. 먼저 미립자들을 야구공처럼 확대해서 자동 발사기에 장전시킨 다음 하나씩 발사합니다. 그림의 위에서부터 보면 미립자가 발사됩니다. 그리고 가운데에 있는 벽에는 두 군데의 슬릿, 가늘고 긴 틈이 뚫려 있습니다. 슬릿을 향해 발사된 미립자들은 하나씩 직선으로 날아가 두 슬릿 중 한 곳을 통과하고 뒤의 벽면에 부딪혀 알갱이 자국을 남깁니다. 구멍을 통해 야구공을 던지는 것과 마찬가지니 뭐 그저 그런 일이지요. 그런데 놀랄만한 일이 벌어집니다. 관찰하는 시선이 없을 때는 자동으로 발사된 미립자들이 알갱이가 아니라 물결로 돌변해 두 슬릿을 통과한 겁니다. 그림을 보면 슬릿 뒤의 벽면에는 알갱이 자국들이 아니라 여러 개의 물결들이 서로 간섭하면서 만들어낸 자국이 남았습니다. 이중슬릿 실험 일과 이의 사진을 동시에 보겠습니다. 이제 확연한 차이가 보입니다. 정말 입이 떡 벌어지도록 놀라운 광경입니다. 누군가 바라보고 있으면 미립자가 직선으로 날아가 알갱이 자국을 남기고 바라보지 않으면 물결처럼 퍼져나가 물결 자국을 남깁니다. 반복해 실험해도 마찬가지입니다. 쳐다보면 알갱이처럼 행동하고 안 쳐다보면 물결처럼 행동합니다. 왜 바라볼 때만 고체 알갱이로 행동하는 것일까요?
이 이중슬릿 실험을 천구백구십팔 년에 이스라엘의 와이즈만 과학원이 실험을 했지만 그 이전에도 세계 최고의 물리학자들이 비슷한 실험을 끊임없이 실시했고 결과는 똑같았습니다. 그럼 이제 답을 할 시간이군요. 왜 미립자는 쳐다볼 때만 고체 알갱이로 행동하는 걸까요? 그것은 쳐다보는 사람이 미립자는 고체의 알갱이야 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미립자가 생각을 읽고 고체의 알갱이처럼 행동하는 것입니다. 아인슈타인 이후 최고의 물리학자로 인정받는 노벨 물리학상 수상자 리처드 파인만 박사는 그 실험을 보면 우리의 마음이 어떤 원리로 만물을 변화시키고 새 운명을 창조해내는지 한눈에 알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양자 물리학자 울프 박사도 내가 바라볼 때마다 만물이 변화하는 건 신이 부리는 요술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앞에서 이중슬릿 실험의 놀라운 결과를 보았습니다. 이 실험에서 실험자가 미립자를 입자라고 생각하고 바라보면 입자의 모습이 나타납니다. 그러나 물결로 생각하고 바라보면 물결의 모습이 나타납니다. 이 현상에 대해 양자 물리학자들은 관찰자 효과, observer effect라고 부릅니다. 이것은 만물을 창조하는 우주의 가장 핵심적인 원리입니다. 미립자는 눈에 안 보이는 물결로 존재하다가 내가 어떤 의도를 품고 바라보는 그 순간 눈에 보이는 현실로 모습을 드러냅니다. 그래서 앞의 사진 양자물리학자 울프 박사는 관찰자 효과를 신이 부리는 요술, God's trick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리고 미립자들이 가득한 우주 공간을 신의 마음, Mind of God 이라고 했습니다. 신이 부리는 요술, 이 무한한 세계는 누가 얼마나 깊이 있게 바라보느냐에 따라 변화의 폭이 다릅니다. 깊은 마음으로 바라보면 깊이 변화하고 얕은 마음으로 바라보면 얕은 결과만 존재합니다. 이 요술의 경이로움에 덴마크의 노벨 물리학상 수상자인 닐스 보어는 이 요술의 충격을 받지 않는 사람은 이해하지 못한 것이다 라고 말했다는군요. 그 정도로 놀라운 이야기라는 거죠. 그래서 저도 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이 놀라움을 많은 사람과 나누고 싶어서요. 독일의 노벨 물리학상 수상자 베르너 하이젠베르크도 미립자에 대해 무한한 가능성의 알갱이들이라고 불렀습니다. 인간이 원하는 것을 창조할 수 있는 모든 가능성이 담겨있기 때문이지요.
만물이 모두 지능을 갖고 있다는 사실에 대해 영적인 깨달음을 얻은 사람들이 있으나 과학은 그것을 입증하지 못했습니다. 현대에 와서 양자 물리학자들이 모든 피조물들이 고도의 지능을 가진 미립자들로 만들어졌으며 사람의 속마음도 읽어낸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두뇌가 없으면 지능이 없다는 것은 인간의 시각입니다. 아인슈타인은 아주 잘 알려진 이론 물리학자입니다. 그의 일반 상대성 이론은 현대 물리학에 큰 영향을 주었습니다. 천구백이십일 년 광전 효과 등 이론 물리학 전반에 대한 기여로 노벨 물리학상을 수상했죠. 아인슈타인도 이렇게 말하고 있네요. 우주에는 인간의 상상을 초월하는 거대한 마음이 있다.